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2편으로 다시 돌아온 고쿠몽입니다. 자, 1편에 이어 2편은 거상이란 게임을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볼 건데요. 본캐릭 부대 편성과 스탯 관리, 그리고 또 다른 수익 창출을 위한 반자사를 꾸려볼까 합니다. 사냥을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유명개석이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이 아닙니다. 앞으로 맞춰야 할 아이템, 광탄치유, 정용부, 물의 정령, 만내부명, 페르난도, 각성내공, 맹호를 맞추는데 대략 적게는 35억에서 많게는 40억까지 벌어야 맞춰진다는 계산이 나오시게 될 거예요. 그럼 그냥 사술사로 오지게 시간 투자해서 유명개석을 모아서 팔면 되지 않겠냐? 물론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지만 좀 더 빠르게 거상머니를 모을 수 있다면 우린 이런저런 방법을 모색하고 개선을 해야 되겠죠. 자, 다음. 처음 상점을 열어보시면 상점 위에 초보자 패키지가 뜰 겁니다. 자, 이렇게요. 이건 처음 만든 캐릭들만 딱 한 번 살 수 있는 파격 세일 패키지인데요. 최소가금 1만원 외에 3,800원에 다다익선, 일치월장, 자아도취, 일사천리, 15일치 버프를 얻을 수 있는 패키지입니다. 본캐릭 계정은 꼭 사서 버프를 얻고 시작하는 걸 추천합니다. 빠른 렙업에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 자, 다음 1편을 보고 세팅하셨다면 대만남자, 사술사, 염력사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나머지 용병칸에 무엇을 세팅하느냐 하면 반자사를 위한 기마공수를 전부 세팅합니다. 기마공수는 조선용병이에요. 자, 여기서 다클라를 세팅하셔야 하는데 다클라 세팅은 아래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가셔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상게임은 한 주민번호당 3개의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계정, 상제계정, 반자사 계정 이런 식으로 각각 다른 계정으로 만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본계정 외에 다른 계정에 조선 이명화 캐릭을 만드셔서 기마공수를 영입하시면 되는데요. 왜 콕 집어 이명화냐? 그건 다음 컨텐츠 상제 상제란 상점의 무기 외에 잡템을 팔 때 30% up해서 받을 수 있는 특성입니다. 오직 이명화 캐릭터 전직 후 특성 상제를 찍어야 up된 금액으로 팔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알아볼 것은 용병 스탯입니다. 이 편에 소개되는 용병만 알아볼 거예요. 먼저 사술사 스탯은 올지력입니다. 참고로 사술사를 사실 때 지력에 분배되어 있거나 아예 분배되지 않은 사술사로 구매하셔야 돼요. 스탯 분배가 잘못되어 있으면 판매 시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세요. 두 번째, 본 캐릭터는 나중에 호선인형을 들기 위한 올지력입니다. 호선인형은 지력만 올려도 딜이 올라갑니다. 지력이 높으면 마력을 안 채워도 돼서 사냥 시 피로도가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염력사는 기본 태왕셋의 보룡표 금가락지를 착용 후 허용갑주를 3번 쓸 정도만 지력에 투자하시고 나머지는 체력에 올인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짐꾼은 뭐니뭐니 해도 올힘, 죽고 부활하고를 반복하면서 강하게 키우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뒤에 나올 반자사 중국남자와 기마공수는 보룡표 금가락지를 포함 지력 50에 생명력 250, 나머지는 올힘을 올리시면 되고요. 여섯 번째, 힐러 제갈공명과 주술사는 생명력 250에 올지력 올리시면 됩니다. 자, 다음 세팅이 완료되셨다면 이제 유명계로 사냥을 가볼 건데요. 그 전에 유기전에서 삼색 채경단 500개를 사서 챙겨갑니다. 거상게임은 사냥을 하면 배고픔 게이지가 줄어들어요. 삼색 채경단을 먹고 게이지를 채우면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젠 유령 해저왕을 잡을 건데요. 유령 해저왕은 이속이 느려서 잡으면서 컨트롤을 익히기 매우 적합합니다. 본캐릭 레벨 70까지 이 녀석을 사냥합니다. 70레벨이 되셨다면 1편에서처럼 염라를 잡으러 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 유명개석을 모으면서 120렙까지 염라를 신나게 패줍니다.
기마공수렙이 120렙이 완료되는 시점에서 반자사 계정에 중국 남자를 만듭니다. 중국 남자는 전직하면 신체 단련이라는 특성이 나오는데요. 이 특성 때문에 몸이 상당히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반자사에 중남을 선택하는 것이고요. 일단은 최소 렙으로 반자사를 꾸려야 하기에 120렙을 맞출 겁니다. 중국 남자는 초반 상인캐 완료 후 동급캐는 제갈공명이 나올 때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제갈공명은 100레벨 이후 지혜라는 패시브 스킬이 발동되어 지혜라는 스킬은 용병들의 마력을 초당 10씩 채워주는 반자사의 완소 스킬입니다. 렙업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양의 지력을 채워줍니다. 중국 남자와 제갈공명이 나왔다면 200렙 주술사도 사줍니다. 템은 당연 기본 태왕셋을 세팅하고 반지는 고령표 금반지를 세팅합니다. 기존에 남은 자금과 모은 자금을 아낌없이 투자해주세요. 투자가 있어야 수익도 늘어갑니다. 참고로 이 주술사는 광탄이 완료되는 시점에서 내공으로 전직을 해줄 겁니다. 잠시 동안 반자사에서 제갈공명과 같이 회복 담당을 시켜주세요. 중국 남자와 제갈공명 200렙 주술사 세팅이 끝났다면 사술사를 넘겨서 120렙까지 업하셔도 되고, 유명계 2층 화염거인존에서 잠깐 쩔을 받으셔도 됩니다. 거상 안에는 무료로 쩔해주시는 선비 같은 선생님들이 정말 너무나도 많습니다. 당연 예의는 지켜야겠죠. 일취월장과 바다익선 버프는 필수로 사용하고 쩔을 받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짧은 시간 안에 목표 렙을 달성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점, 기마공수를 본계정 용병 슬롯에 껴서 업하는 이유는 거상머니를 벌어서 자연스럽게 반자사 세팅 비용과 연결시키기 위함입니다. 반자사 용병 슬롯에 부족한 기궁은 나중에 중국 남자와 제갈공명을 업할 때 용병 슬롯에 채워서 업하면 되겠죠.
초반 자금을 충분히 가지고 계시다면 일명 돈쩔, 돈을 주고 쩔 해줄 분을 고용하셔서 반자사를 초반에 바로 세팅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본캐릭 용병슬롯은 팔기 위한 사술사 변환에 필요한 여전사를 잔뜩 세팅하면 되겠죠. 여전사에서 사술사 변환은 보시는 바와 같이 여전사 100레벨에 인도 첸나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첸나이 가는 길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반자사 캐릭 레벨업에 도움을 주신 공항 서버 꽃다방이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본계정 사냥과 반자사를 병행하는 영상 보시고 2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